완도 전복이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맛이 좋습니다. 5, 6mm 사이즈 가장 큰 전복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드디어 오늘 무안뻘낙지 세발낙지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오랫동안 기다렸잖아요. 보시면은 세발낙지입니다. 저희 집은 뻘낙지 전문점이다 보니까 무안뻘하고 보성뻘하고 나눠서 판매하고 있고, 오랜만에 들어온 무안 세발낙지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때깔 자체가 틀린 게 영상으로 느껴지고 있고요. 그 여기 보시면 좀 더 회색빛이 덜 나요. 이래서 이제 보성뻘낙지입니다. 보시면 보성거하고 무안거하고 매장에 오시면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왜냐, 색깔 자체가 많이 틀리기 때문에 보시면은 보성뻘낙지입니다. 그리고 오늘 보성뻘낙지도 굉장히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고요. 기존하고 똑같아요. 20마리 65,000원, 10마리 4만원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갈치 속젓도 같이 판매하고 있고요. 500g도 같이 판매합니다. 오징어젓하고 갈치 속젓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지락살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봄철이다 보니까 바지락 무침이나 국 드셔야 되고요. 홍합살도 많이 나갑니다. 양식 홍합살이고요. 1.8kg짜리가 되게 많이 나갑니다. 그리고 봄에는 역시 멍게인 것 같습니다. 통영 멍게는 양식산이고요. 멍게가 굉장히 봄의 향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산 해삼도 판매하고 있고요. 1kg에 7마리에서 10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소라입니다. 국내산 자연산 참소라도 판매하고 있고 2kg, 4kg 단위씩 판매합니다. 2kg는 10마리 전후이고요. 뿔소라도 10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국내산 자연산 뿔소라입니다. 뿔소라가 맛있고요. 그 다음에 봄철에 이맘때가 많이 나오는 보길도 꼭지미역인데요. 굉장히 주문이 많습니다. 미역기하고 줄기하고 잎으로 이루어진 보길도 꼭지미역. 건다시마도 굉장히 두툼합니다. 두툼해서 굉장히 재구매가 많고요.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파래 자반도 판매합니다. 돌자반이고요. 한 봉지 두 봉지씩 판매하고 있는 국내산 파래 자반입니다.